저 궁금하셨을 텐데.
네. 요즘 어떻게 지내셨는지 근황 좀 얘기해 주세요.
정말 궁금했을 것 같아요.
아, 지금 뭐 애들 아빠고 또 열심히 살고 있고 이제
어.
어.
곧 있으면 이제 방송을 복귀하거든요.
어.
예.
와, 잘 됐다.
네네.
와.
마이크 너무 목에 이렇게 차신 거 아니에요? 여기 너무, 여기, 야, 목지.
그러니까.
이거 너무, 우리 만복씨 정말
벅차 보여. <laughs>
그래.
좀
마이크가 찔러,
아니, 누가 보면은, 야, 후두암 수술하신 줄 알겠어.
빼드려야지. 여기다 달아줬다가 저기다 그대로.
아, 좀 웃겨보려고.
<laughs> 예, 예.
아, 그러면, 와.
아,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영어는 진짜 못 하시는 거죠?
지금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그거는 우리의 선입견이에요, 사실은.
그럼.
아니, 일부러 못 하시는, 안 하려고 지금.
아, 아니에요. 얼마 전에 학원 갔어요. 그렇지 않아도 영어 배우러.
배우러.
근데 학생들이 나를 딱 보더니 하는 말이 선생님 잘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애들이 다 젊은 친구들 저를 잘 모르더라고요.
아, 선생님.
그 모르죠.
너무 잘하신다.
저는 진짜 궁금한 게 아까 저 영상 봤거든요. 그 등으로 막 일어났다, 뭐 섰다, 뭐
예.
아, 맞아.
만복이 춤, 아.
앉았다, 누웠다 하는 그 춤.
예.
지금 추실 수 있으세요?
그럼 평생 췄던 춤인데 그거로 먹고 살았는데요.
지금도요?
아직도 돼요?
몸이 돼요?
아, 등이 괜찮으세요?
되긴 되죠. 아직까지는.
오, 정말로요?
어머머, 와.
타고나셨네요.
그거 타고난 거. 왜냐면, 뭐 몇 명이 이렇게 연습하다가 한 번 튀기고 다 못 일어나셨대요.
네.
혹시 지금도 하실 수 있어요, 그 춤?
진짜.
뭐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잠깐 뭐
헉?
정말?
되나 근데.
이 바닥에서?
여기는 안
아, 잠깐.
아니 저는
되죠.
네.
저, 만복
아니,
아, 잔디, 잔디.
씨, 못 일어나면 우리 방송 없어져요.
그러니까,
일어나야 돼, 꼭.
하고 해.
못 일어나면 없어져, 우리.
반드시 일어나야 돼. 한번 박수 이거.
네, 박수.
야, 일단 저, 의료진 준비시키고, 의료진.
예.
야, 등 튀기는 춤.
네, 와우.
예.
여기서?
근데 어떻게 이렇게 동년배인데 몸이 이렇게 달라?
아니, 정말, 정말, 정말 오랜만에 하시는 거예요?
정말 오랜만에 하죠.
얼마 만에 하시는 거예요?
오래됐어요.
아, 그럼 하지 말자.
아니, 오래간만에
그래.
그러니까, 야.
아, 나는 안 했으면.
아, 일어나라 그러고 또 하지 말라 그러면 제가 또 이게.
딴 춤, 딴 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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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왔어.
와.
오, 어머.
와.
어머. 오!
우와.
와.
와.
오! 와!
야, 대단하시다.
마이크, 마이크.
와.
괜찮으세요?
와.
야.